안녕하십니까. Alien TV의 외계과학자입니다. 오늘은 남자와 여자의 차이가 왜 생겼는지에 대한 영상입니다. 내용이 요즘 시대에 위험해서 자살당할 수도 있는데요. 외계인이 알려준 내용이니 불만 있으면 오 차원에다 대고 민원 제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외계 행성엔 남녀 구분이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구게임 시작 때에는 성경에도 나왔듯 사람을 한 놈만 아담하게 만들었죠. 그런데 죽음과 번식 시스템이 도입되면서 생식을 통해 유전자가 섞이게 되는 배우자 개념이 생겼습니다. 그게 여자죠. 처음 여자를 만들 때 외계인들이 가장 신경을 쓴 것이 출산입니다. 자기네는 하지 않는 짓이니 고민할 만도 하죠. 두 번째는 양육입니다. 아기가 없는 외계 행성과는 달리 아기를 키우는 일에 좀 더 특화되게끔 설계를 해야 했죠. 출산 이후에 젖도 나와야 하고 모성애도 아무래도 부성애보다는 강하게 설계가 된 것입니다. 일단 중요한 기능 설계가 끝나고 나서는 외계인들이 짱구를 굴리기 시작합니다. 좀 더 지구가 다양성과 사건 사고가 많아지게 하기 위해 여자를 남자와 좀 다르게 만들어야겠다고 생각한 것이죠. 기본적으로는 둘이 같이 살게끔 해놨으니 남자를 보완하는 기능을 탑재했고요. 그러다 보니 주로 남자와는 정반대로 만들게 됩니다. 그 결과는 지금 지구상에서 벌어지는 이 사단이 난 거죠. 인류 초기에는 외계인들이 직접 사람들에게 문명 전수도 해주고 나름 비밀도 좀 얘기해주고 그랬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때 외계인들이 실수한 것이 바로 여자의 탄생 과정을 있는 그대로 얘기해준 것이죠. 마치 남자가 메인이고 보조로 여자가 만들어진 것으로 잘못 받아들이게 되니 초창기 인간들이 여성을 남성보다 못하게 인식을 해버린 것이고, 그게 역사시대 초기부터 오랫동안 지속되어 온 남성 중심 사회의 원흉이 된 것입니다. 여성분들은 섭섭하시겠지만 육체적으로는 남자가 외계인과 더 유사합니다. 남자에게만 달린 그 머시기 있지 않습니까? 물 뿌릴 때 호스가 있는 것과 없는 것 중 뭐가 편한지는 말 안 해도 아시겠죠. 반면 정신적으로는 여자가 외계인에 더 가깝습니다. 외계인들이 재미를 위해 남자에겐 투쟁 본능이나 도박성, 폭력성 등을 너무 강하게 만들어 놨기 때문입니다. 사실 구경 중에 싸움 구경이 제일 재밌긴 하죠. 암튼 이제는 시대가 변했으니 남녀가 평등하게 되어야 하지만 남녀의 육체적, 정신적 차이에 대해서는 다름을 인정해야겠습니다. 오늘의 요약. 외계 행성엔 남녀 구분이 없다 보니 여자를 만들 때 남자와 다르게 만들었다. 그러니 남녀가 평등하지만 다르다는 걸 명심하자. 끝.